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제목을 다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그녀를 기념하라. 오래전 미국 필라델피아시 외진 곳에 조그만 교회 하나가 세워졌습니다. 동그란 예배당 안에서는 어른들 중심으로 주일 예배가 드려질 뿐 어린아이들을 위해 교육하고 예배드릴 변변한 장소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주일이 되면 교회로 찾아오는 아이들을 돌려보낼 수가 없어서 구석진 좁은 방을 수리하여 어린이를 위한 주일학교를 시작하였습니다. 동네 아이들이 기다렸다는 듯이 교회로 찾아왔습니다. 교실은 좁고 아이들은 많아 정원 밖에 아이들에게 번호표를 주어 자리가 비면 순서대로 부르겠다고 약속하고는 모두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교회에서 연락이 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리던 한 소녀가 그 꿈을 이루지 못한 채 병으로 죽고 말았습니다. 죽은 아이가 베고 있던 베개 밑에는 목사님께 쓴 편지 한 장과 오십칠 센트의 돈이 있었습니다. 목사님, 저는 교회에 가고 싶으나 예배실이 너무 좁아 자리가 나기를 기다리는 아이입니다. 제가 먹고 싶은 거 사 먹지 않고 모은 돈을 드리니 이 돈으로 큰 예배당을 지어 모든 어린아이들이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하는 편지였습니다. 목사님은 이 편지를 장례식에 모인 교인들 앞에서 눈물로 읽기 시작했습니다. 교인들은 아이의 무덤 앞에 꼭꼭 감춰둔 그들의 돈주머니를 열기 시작하였습니다. 얼마의 시간이 지나 큰 교회와 멋진 교육관이 지어져 입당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에 동네의 모든 어린이들을 초청하여 성대한 잔치를 베풀어 기쁨과 소망을 안겨주었습니다. 오십칠 센트의 기적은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가난하여 치료받지 못해 죽은 소녀를 위해 선한 사마리아 병원을 세워 주위의 빈자들에게 무료로 치료를 해주게 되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유명한 종합대학교를 설립해 수많은 인재를 배출하게 되었습니다. 죽음 앞에서 친구들을 기억하며 쓴 한 장의 진실된 편지와 오십칠 센트의 헌금은 큰 기적을 이루어 미국의 유명한 템플교회 초석이 되었으며 템플대학교 설립의 원동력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라는 공동체 속에 희생하고 봉사하는 삶을 실천해 나갈 때 그곳에 감사와 승리가 있습니다. 이 삶을 우리와 우리 자녀들, 자녀들과 본받을 때 우리의 모든 후손들은 소망이 있을 것입니다. 프란시스 베이컨이라고 하는 철학자가 인간은 세 가지 종류의 인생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첫째는 거미 같은 인생, 둘째는 개미 같은 인생, 셋째는 꿀벌 같은 인생, 그렇게 표현했는데, 이 거미는 거미줄 쳐놓고 날아다니는 곤충들 다 거미줄로 쳐가지고 자기가 먹는 강도 같은 그런 인생입니다. 이, 이 인생은 있어서도 안 될 인생입니다. 두 번째, 개미는 부지런히 일을 하는데 자기, 자기만 먹어요. 자기를 위해서만 쌓아놓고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일은 열심히 하는데, 평생 열심히 하는데 그냥 자기끼리만 좋아하고 자기 식구만 생각하고, 이런 인생은 있으나 마나한 인생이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꿀벌 같은 인생인데, 꿀벌은 자기도 꿀을 먹지만 그 꿀을 사람에게도 주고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줘요. 이 꿀벌은 정말 꼭 필요한 인생입니다. 우리는 거미 같은 인생이나 개미 같은 인생이 아니라 꿀벌같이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제직 헌신 예배를 드리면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 예루살렘에서 한 주간을 보내는데 베다니라는 집에 찾아, 찾아갔고 거기에 시몬이라는 나병 환자로 치유, 치유받은 분이 식사를 대접하는데 거기 찾아온 마리아, 가까이 있는 사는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 이런 삼남매가 사는 지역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마리아가 자기가 지금까지 집에서 가장 그 귀하게 여겼던 나드 한 근, 나드 한 근, 인도산 나드 한 근 향유, 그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에게 머리부터 그냥 부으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 머리털로 다 이렇게 씻는 거예요. 그래서 그 향기가 온 집안에 가득 차고, 어, 제자들이 옆에 다 있었는데 가룟 유다는 이 여자가 뭐, 이 여자가 왜 이런 일을 하느냐? 어? 그 나드 한 근 그, 그 향유는 노동자가 일 년치 버는 돈이에요. 그러니까 엄청난 비싼 그런 향유를 왜 허비하느냐?
그걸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면 좋은데 왜 우리 선생님한테 그걸 부어가지고 다 그렇게 하느냐 하고 책망을 합니다. 아주 혹독하게 책망합니다. 마리아는, 마리아가 그렇게 향유를 부은 거는 자기 오빠 그 나사로를 살려준 그, 그런 은혜를 생각하고 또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것을 너무 그냥 감, 감격해서 예수님을 존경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어, 이제 향유를 부어서 오히려 예수님을 이렇게 존경하는 표현이었는데 그렇게 제자들은 야단을 친 겁니다. 어, 우리가 생각하기에도 그거 정말 너무 합리적으로 생각할 때도 경제적으로 생각할 때도 그건 너무 낭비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왜 이 여자를 책망하느냐? 지금 이 마리아가 한 일은 참 잘했다고. Beautiful thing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름다운 일을 했다. 얼마나 아름다운 일을 했느냐 하면 지금 예수님이 십자가를 며칠 있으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요. 그러니까 벌써 장례를 예비했다는 거예요. 그 향유는 시체에 뿌리는 겁니다. 뿌리는 아주 귀한 건데 그것을 이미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것을 생각, 이 여인이 생각한 것은 아니지만 주님이 말씀하셔서 나, 나의 장례를 예비했다고 그러면서 너무 귀한 일을 했다고 칭찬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말씀하기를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자가 행한 일을 전해서 기념하라. 이 여자를 기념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기념될 일이 많이 있겠죠. 어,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태어날 생일, 생일 너무 가, 감사하죠. 예, 계속. 그, 또 결혼기념일도 있고 무슨 뭐 여러 가지 기념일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이렇게 이 여인처럼 정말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는 그런 아름다운 봉사, 또 그런 향유를 뿌리는 향기 나는 신앙인으로서의 아름다운 모습은 우리가 본받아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설교 서론에 얘기했던 것처럼 어린아이가 오십칠 센트를 모아가지고 그냥 그 예배당을 좀 크게 지어달라고 오십칠 센트 가지고, 뭐 옛날이긴 하지만은 그거 가지고 어떻게 교회당을 짓겠어요. 그러나 참 그런 아름다운 헌신이 오늘날 템플 대학교를 그렇게 크게, 예, 지금 몇만 명이 공부하고 있는 그런 큰 대학교가 세워진 것은 이 어린아이의 그 기도와 그 헌신이 기념이 됐다는 것이죠.
어, 우리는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그와 같은 기념적인 그런 삶을 우리가 해야 될 것입니다. 아, 정말 꿀벌 같은 그런 삶을 통해서, 나의 인생을 통해서, 나의 이 짧은 인생을 통해서 아, 주님 앞에 우리가 어떤 것을 기념할 수 있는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 여인의 헌신을 통해서 세 가지 생각을 합니다. 첫째, 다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즐겁게 헌신하자. 예, 즐겁게 헌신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신앙생활 하는데 신앙생활은 근심이 변하여 기쁨이 되는 것이고 절망이 변하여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을 가질 때 믿음이 들어가면요, 모든 것이 그전에는 뭐 안 된다, 뭐 그냥 모든 것들이 비관적이었는데 신앙 예수님을 만난 이 삶은 이 긍정적으로 바뀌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죽겠다가 아니라 살겠다는 것이고, 또 뭐 없다가 아니라 있다는 것이고, 또 원망이 아니라 감사로 바뀌는 겁니다. 분명히 그런 우리 신앙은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또 거듭난 사람은 이 마리아처럼 그렇게 즐겁게 그 삶이 바뀌어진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우리 신앙생활에 내가 그런 것이 부족하면 아, 원망이 생기고 짜증이 생기고 신경질이 나고 화가 나고 이런 것이 자꾸 생기면 아, 내가 믿음이 부족하다. 내가 주님을 더 바라봐야 됩니다. 주님의 은혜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어, 더 기도하면서 성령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랬어요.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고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야 할 삶인 것입니다. 누가 보기에는 참, 아이 무슨 일이, 그 뭐 좋은 일이 있다고 이렇게 왜 싱글벙글 싱글벙글 그러냐고, 어, 좀 미친 사람 아니냐고, 되게 정신, 저 우울증에 있는 그런 사람들이 그냥 그 미친 사람들 보면은 해, 입 벌리고 헤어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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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런 모습인 것 같지만 아닙니다. 예수 안에서는 우리 삶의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아직도 신경질을 냅니까? 아직도 원망을 합니까? 아직도 슬픔이 있습니까? 아직도 괴로움이 있습니까? 빨리 주님 앞에서 그 문제를 이제 이 마리아처럼 해결하셔야 돼요. 마리아는 굉장히 예수님을 만나기만 하면 기쁜 거예요.
사람이 연애하다, 연애할 때는 뭐 보고 싶고 또 보고 싶고 그렇다고 그러는데, 하여튼 그, 어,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만나는 것, 주님의 날을 기다려지고, 어, 그러면서 이제 정말 귀하게 즐겁게 그렇게, 에, 살아가는 이 마리아의 그 신앙을 우리가 본받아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일을 하면서 고속도로에서 그, 어, 이 돈 받고 이런 사람이 있는데, 지금은 뭐 돈 안 내지만 옛날에는 돈 받는데 막 노래하는 거예요. 노래. 즐겁게 노래하니까 그 지나가는 사람이 뭐가 즐겁다 이렇게 돼. 아, 좋다고 말이에요. 그 일하면서도 그냥 그렇게 즐겁. 어, 이제 우리 신앙생활은 정말 즐거운 생활입니다. 이 마리아처럼 그렇게 즐겁게 헌신하고 또 주님을 위해서 귀한 것을 드리면서 또 이렇게 정말 거룩한 낭비가 돼도 조금도 그것이 아까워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사사기 오 장 이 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두령이 그를 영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했고, 사사기 오 장 구 절에 내 마음이 이스라엘의 방백을 사모함은 그들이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습니다. 여호와를 찬송하라. 시편 백십 편 삼 절에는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교회 오는 것은 즐겁게, 즐겁게 하게 우리가 말씀을 듣고 또 성도들과 교제하면서 우리가 즐거움을 나누게 오는 것이지, 교회 와서 짜증내고, 어, 이제 그렇게 그, 그, 그런 것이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이와 같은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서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서 마리아처럼 그렇게 헌신하면 분명히 기념되는 신앙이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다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좋은 일을 하자. 예, 사 절부터 육 절의 말씀에 보면 제자들은 이 그 향유를 허비한, 어, 그 마리아를 책망했습니다. 사실 그, 그런 사람은 오히려, 어, 정신병자라고 사람들이 판단할 수도 있어요. 아니, 정신 나갔냐고. 어떻게 그렇게, 예? 시체 하나에 조금 조금씩 뿌리는 그런 향유를 갖다가 그렇게 살아, 살아계신 이 예수님을 그냥 다 향료를 갖다 범벅을 하냐고. 또 예수님도 아, 이게 무슨 짓이냐고 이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아니죠. 주님 앞에 헌신하는 일은 그것은 정신 나간 게 아니라 정말 그것은 귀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미쳐서도 주님께 미친 것은 귀한 것이다. 당신들도 미치기 바란다고 그랬어요. 예수님한테, 예수님한테 미쳤, 미쳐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할 때 그것이 좋은 일이라고 한 것입니다. 사실 제자들이 화를 낸 것은 돈 생각한 것이죠. 저거 팔면은 얼만데 돈 생각을 해서 결국 돈에 욕심이 있었습니다. 물질이 어두운 사람은 결코 예수님을 따를 수가 없습니다. 어, 정말 향기 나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는데 그 악취가 나는 그런 인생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아까 아, 광고 시간에도 말씀했는데 아, 흑인 청년이 이렇게 스물아홉 살 먹은 청년이 경찰한테 맞아가지고 그렇게 죽었으니 얼마나 참 안타깝습니까? 난폭운전했다고 한 것 때문에 그거, 그런 일은 참 좋은 일이 아니죠. 그래서 좋은 일은 예수님이 말씀한 것처럼 아름다운 일이다. 아름다운, 뷰티풀라는 아름다운 일, 좋은 일을 그것을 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마리아의 행위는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한 것이니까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의 중심을 보시고 그녀의 신앙을 칭찬하셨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구 절 칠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 용모와 신장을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중심, 중, 우리 중심을 주님이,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또, 어, 그래 우리 마음을 그 보시고 그것을 기뻐하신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충성이라는 말은 성실이라는 말과 같은 거예요. 머리가 좋은 사람들은 충성하지 않아요. 잔꾀를 부리니까. 그러나 머리가 좀 무둔한 사람은 그냥, 그냥 하라는 대로 그냥 꾸준하게 하는 거예요. 성실.
하나님은 지혜보다 성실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아름다운 일, 좋은 일, 비록 적은 일이지만 그것이 참 가치 있는 일, 귀한 일, 그 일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은 반드시 기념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참 세상에 악한 일들이 많고 우리 주변에 그런 모든 유혹들이 많은데 우리가 조심해야 합니다. 요즘에는 뭐 학생들을 유혹해가지고 마약을 또 이렇게 거래하고 또 자꾸 이렇게 하는 일들, 세상의 나쁜 일들, 악취가 나는 일들을 유혹, 유혹, 유혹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아름다운 일, 좋은 일들을 해야 합니다. 아무리 거짓이 많고 악한 일이 많, 많다 하더라도 악이 선을 이길 수 없어요. 아름다운 것을 망가뜨릴 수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끝까지 내 생명 다하기까지 좋은 일에 또 이 향기 나는 일에 열심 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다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상 받는 자가 되자. 예, 우리는 상 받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기 마리, 마리아를 칭찬하시면서 이 여인을 기념이 되게 하라 그랬습니다. 기념은 뭐 아무나 기념이 되나요? 좋은 일 한 사람 기념되죠. 여기 서재필, 우리, 우리 저기도 서재필 기념재단 있잖아요. 서재필 박사 거기도 어, 여러분 자, 우리 자녀들을 데리고 한번 꼭 가봐야 돼요. 그 서재필이 살던데. 그분은 여기 미국에 망명 와가지고 자기 가족은 다 독살당했고 혁명을 이렇게 하다가 이제 여기 도망 나온 과정이 미국에 와서 그 여기 와서 그냥 열심히 공부하면서 공부하면서 의학 공부를 하고 이 아시아, 아시아인으로서는 제이 호 이 의사가 닥터가 됐어요. 그리고 어 정말 어 그 시민권자, 이 미, 미국 시민권자 이 한국인으로서 제일 호예요. 그런 분, 그런 분이 여기서 살았단 말이에요. 필라델피아에서. 그래가지고 그 돈을 벌어가지고 독립군, 독립자금을 보내고 그렇게 나라를 위해서 정말 애국하던 그런 미국 분하고 결혼해서 살지만은, 살았지만은 두 딸이 있었는데 다, 다 돌아가고 이제 손이 없어요.
정말 그 후손, 그 후손들이 지금 계속 그 기념재단을 하고 있는데, 어, 정말 그런 분들이 얼마나 참 귀한 분들입니까? 어, 한 번은 의사가 돼가지고 개업을 했는데 아시아인이라고 백인들이 하나도 병원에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삼 개월 동안 계속 열고 있다가 하나도 안 와가지고 문 닫고 그냥 그 큰 병원에 들어가서 그냥 일을 하게. 그렇게 차별을 받아가면서, 어, 이제 공부하고 또 이 땅에서 살아왔던 이 필라델피아, 여기 필라델피아의 그런 기념들. 어, 우리는 정말 그, 어, 귀한 기념이 되는 사람은 아무나 이렇게 기념이 되죠. 기념이 되는 자유의 메달, 노벨 평화상, 뭐 이런 사람들이 뭐 잘한 그 공적이 있고 기, 기여가 있기 때문에 이제 상을 주는 거죠. 물론 세상적인 상도 중요하겠지만 우리가 하늘나라 가서 받는 상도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충성해야 되고, 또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에 한 것처럼 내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분명히 우리가 우리 신앙생활 하는데 물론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만 아무 공로 없이 우리가 은혜 받고 구원받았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지만 하늘나라 가서 상이 있다는 거죠. 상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 절 이십삼 절에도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이런 비유를 얘기를 하면서 그렇게 다섯 달란트 받은 자가 다섯 달란트를 남겨가지고 왔을 때 주인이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분명히 충성한 자를 하나님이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기념되게 하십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마리아의 헌신을 보면서 우리도 이와 같이 기념되는 신앙이 되어야 될 것이고, 또 주님 앞에 나아가 상 받는 자로서 또 헌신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제직 헌신 예배를 통하여 주님 앞에 또 헌신합니다. 우리 몸과 마음을 들여 주님을, 주님의 참된 제자로서 살아가기를 다짐합니다. 마리아의 그런 헌신을 본받게 하옵소서.
즐겁게 헌신하는 마리아의 그런 즐거운 마음, 또 좋은 일 하는 마리아의 좋은 그런 일과 또 기념이 되고 상 받는 그런 자로서 우리도 주님의 몸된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제 헌신하고 충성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